정숙하세요, 정숙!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어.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정숙하세요, 정숙!
네, 왜요?
알겠다고요.
저 왜 여기, 저 용의자 아니에요, 죄송한데.
맞습니다.
죄송하지만 저 지금 우리 왕자님이랑 데이트하러 가야 돼요.
왜요?
웁스. 왕자가 있긴 있어요?
있어요?
그 왕, 왕자가 누군지 몰라도 참 불쌍한 인간이네.
개구리 왕자임 이제.
개구리 왕자요?
개구리 왕자는 걔잖아요.
<laughs> 개구리 왕자요?
네, 개구리 왕자.
아니, 저 왜 끌고 온 거예요, 어쨌든.
자, 당신들이 무슨 죄로 잡혔는지 알려드리죠.
아, 왜요?
뭐예요?
자, 첫 번째, 수정.
네, 저, 네.
박수정, 박수정.
네?
당신이 끌려온 죄는 죽어가는 야수를 살렸는데 야수가 사람들을 죽이고 있다는 사, 소식이 막, 소식? 비둘기가 물어다주고 그럽니다.
아, <laughs> 아, 어쩌라고요, 어쨌든.
비둘기가 요새 좀 고생하고 있는데 야수를 살렸기 때문에 그것이 죄입니다.
아, 그게 왜 제 잘못이에요? 예?
자, 자, 제일 명, 제 헌법, 제, 제, 제 천일 조, 천일 조?
선글라스 답답하네.
천일 조, 야수 살리, 야수 살린 죄.
아니, 그게 죄예요?
예.
아, 진짜.
자, 다음. 이름 뭐야, 그 뭐니.
나 잠자 오로라예요.
어, 세로라.
세로라, 세로라.
세로라. 자리 앉으세요. 정숙하세요, 정숙.
뭐야, 정수.
왜 앉았어요?
머리는 라푼젤이네.
에, 저 요즘 라푼젤 머리 때리고 있어요. 사실 오로라 머리가 없어요.
자, 당신이 잡혀온 그 죄는 바로 마녀를 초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에, 마녀를 초대한. 진짜잖아.
바로 차별, <laughs> 차별죄.
제가 언제요?
제,
화가 난다.
제 이천삼백일 조 마녀 초대죄.
뭐야, 왜 이렇게 길어. 옆에 앉아있는데.
아, 네. 에, 네.
변호사가 어딨다는 거야?
여기 있는데.
아, 왜요?
어씨, 깜짝이야.
예.
비둘기 물고 댕기네.
검사는 없어요? 근데 검사?
내가 검사다.
뭐야, 당신 판사 아니었어?
검사, 검사이자 판사.
여기요, 재판사님! 재판사님!
어씨, 뭐야, 저거
좋았어요!
뭐야, 저 이상해, 내 진짜.
좋았어요!
징그러워. 쟤 징그러워.
재판사님! 재판사님!
아니, 어쨌든요. 아니, 저희는 용의자가 아니에요.
정숙해, 세로라!
맞아요. 당신들은 용의자예요.
아니, 아니라니까?
아우, 왜 정숙하는 거야, 저.
정숙하세요, 정숙!
자기가 제일 시끄럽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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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왜?
예.
왜요?
자, 오로라 공주, 에, 세로라 공주께 질문을 하나 던지겠습니다.
왜야, 왜 나빠야?
당신은 마녀를 왜 초대하지 않았습니까?
나쁜 놈이잖아요.
어, 마녀를 초대하지 않으셔서 세로라 공주가 이제, 마, 어, 못된 애가 된 거예요.
제 얼굴이 순하게 생겼는데요.
하지만 저는 마녀를 초대하지 않을 그 뭐지? 이유가 있습니다. 너무 나빠 빠졌어요.
뭔가요?
사실 그 스토리가 지금 기억나지 않는데.
스토리 몇 살이세요?
저요? 땡땡살이요.
네?
음, 네, 잘.
열아홉 살 넘었을까? 열일곱 살에 잠들었잖아.
그래요. 왕자랑
아닌가?
지금이요? 저 한 삼십이요.
결혼했다며요.
뭐야, 왜 이렇게 밀어요?
삼, 삼십? 삼, 삼십?
네. 네.
몇 년이 지난 거야? 그 죄를 왜, 누가 왜 지금 말해준 거야?
어, 한, 어, 십삼 년 지났어요. 잠든 지.
자, 그렇다면 얘 누구야?
어제, 오늘 일어났어요.
그, 팍, 팍수전에, 팍수벨에게 묻겠습니다.
왜 저렇게 왜 불러요, 저 박? 왜 박수벨이에요?
수벨씨,
네.
왜 야수를 살려주었나요?
너무 멋질 거예요. 왜냐면 옆에 사진이 걸려 있었는데, 액자에 왕자, 왕자인 것 같아가지고 살린 거예요.
네. 아, 나 진심으로 사랑해서 그런 게 아니다.
아니면 안 살렸어요. 네.
제 스토리를
근데
네.
모르네.
진심으로 사랑해서 야수가 왕자가 됐잖아요.
아, 저는 그거 콧물이 떨어진 거예요. <laughs> 진실의 콧물. 진실. 저기요, 판사님.
자, 그렇다면은 죄를 내리겠습니다.
판사님, 판사님이, 판사님이 지금 감옥 가셔야 될 것 같은데.
네, 제 내주세요.
아니야.
몇 년형이에요, 저희?
자, 자, 이름 팍수벨.
음.
박수.
아, 여기 앉을래요, 재판장님.
자, 팍수벨은 야수 살린 죄로 무기징역에 처합니다.
네. 예? 아니, 사람을 살렸다고, 진짜.
자, 다음 이름 이름 뭐야 쟤? 그, 어, 새, 아, 세로, <laughs> 세로라.
세로라! 왜요?
세로라는 무슨 죄였지?
차별.
차별죄로 무기징역에 취함, 처합니다.
아니, 진짜 어이가 없는데.